자, 그러면 일단은 인권의 이해를 좀 볼게요. 인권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인권의 의미와 중요성, 인권의 의미와 특징, 의미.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가기 위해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를 바로 뭐라고 한다? 인권이라고 한다. 기본 의미 정도는 당연히 알고 계셔야겠죠? 자, 특징. 인간이 태어나면서부터 당연히 가지는 권리야. 태어나면서부터 가지는 권리야. 모든 사람에게 차별 없이 부여되며 누구도 침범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특정 나라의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것도 아니고 특정 성별이나 특정 나이대에 있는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거 아니야. 그냥 사람으로서 태어나면 무조건 가지는 권리가 인권이야. 그리고 누구도 침범할 수 없어. 알겠지? 국가가 침범할 수도 없고 뭐 다른 어떠한 뭐 누군가가 여러분들의 인권을 절대 침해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2번 인권의 중요성. 인간이라면 누구나 자유롭고 평등한 권리를 누려야 돼. 누구나 자유롭고 평등해야 돼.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존중받아야 합니다. 당연한 얘기죠. 만약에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태어날 때부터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 그런 사람들이면 뭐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존중받으면 안 됩니까? 아니지. 그 사람들도 우리랑 똑같은 그냥 사람이야. 조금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다름이 있을 뿐이지, 그 사람들도 다 자유롭고 평등한 권리 누리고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존중받아야 하는 거야. 누구나 다 인권을 가지기 때문에. 자, 2번 기본권의 종류를 봅시다. 헌법과 인권. 오늘날 대부분의 민주국가에서는 뭘 통해서 인권을 보장합니까? 헌법을 통해서 인권을 보장해요. 왜 헌법을 통해서 보장을 하냐? 헌법이 법 중에 최고법이니까. 법 중에 제일 센 법을 가지고서 인권을 보장한대. 그래야지 확실하게 보장이 되니까. 자, 2번 기본권의 의미. 헌법에 의하여 보장되는 국민의 기본적 권리야. 헌법에 의해서 보장된다고 방금 전에 얘기했었죠? 그래서 기본권이라는 건 헌법에 의해서 보장이 된다. 자, 그 다음에 기본권의 종류가 나오는데 요거는 꼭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셔야겠죠. 암기하고 이해하셔야 됩니다. 각각의 기본권과 각각의 기본권이 어떠한 보장을 해주는지 이거 꼭 알고 있어야 돼. 첫 번째, 인간의 존엄과 가치 및 행복 추구권. 이거 꼭 기억하세요. 이거 진짜 중요해. 모든 기본권이 추구하고 지향해야 할 최고의 가치. 그게 바로 인간의 존엄의 가치와 행복 추구권이야. 이거는 꼭 기억하십시오. 행복 추구권. 국민이 행복을 추구하는 데 필요한 모든 자유와 권리의 내용을 담고 있는 포괄적 권리예요. 얘가 제일 중요한 권리야. 기본권 중에서. 인간의 존엄과 가치 및 행복 추구권.
자, 두 번째 평등권. 생활의 모든 영역에서 합리적인 이유 없이 차별받지 않을 권리. 합리적 이유 없이 차별받으면 안 돼. 단지 여자라서, 단지 남자라서, 혹은 단지 뭐 얘가 나이가 몇 살이라서, 아니면 이 사람이 단지 무슨 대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무슨 대학을 나와서, 뭐 대학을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합리적 이유 없이 차별받으면 안 돼. 자, 자유권. 국가 권력으로부터 간섭을 받지 않고 자유롭게 생활할 권리. 자유라는 말 들어가면 당연히 자유권에 대한 얘기죠. 신체의 자유. 내가 내 몸 마음대로 할 수 있어. 거주 이전의 자유. 이사 마음대로 갈 수 있어. 언론 출판의 자유. 그 출판사나 언론사들이 이제 그 보도를 할 때 자유롭게 보도를 할 수 있는 거야. 그러한 자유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권에는 언론 출판의 자유도 포함이 되어져 있으니까 이것도 꼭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참정권. 국민이 국가의 정치적 의사 형성과 국가기관의 형성 과정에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참여할 수 있다. 직접 참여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만약에 그 문제에 직접적으로 참여할 수 없다라고 나오면 그건 틀린 거야. 직접적으로 참여할 수도 있고 간접적으로도 참여할 수 있어. 자, 내용, 선거권, 공무단행권, 국민투표권 이러한 것들이 참정권에 해당이 됩니다. 자, 사회권. 국가의 인간다운 생활의 보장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예요. 국가에게 인간다운 생활의 보장. 자, 뭐가 해당이 돼요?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 그러니까 사람으로서, 자, 의식주를 국가가 어느 정도 해결해 줘라. 내가 사람으로서 살 수 있게. 요거를 이제 보장받을 수 있는 권리가 사회권이야. 그리고 교육받을 수 있는 권리. 그래서 여러분들 의무교육, 한국도 의무교육 기간이 있잖아요. 만약에 자녀가 있어. 근데 얘를 초등학교에 안 보내. 특정한 이유 없이 학교에 안 보내. 그러면 그 부모님 구속돼요. 예, 왜냐하면 그걸 법으로 정해져 있거든. 교육받을 권리가. 쾌적한 환경에서 살 권리. 당연하죠. 애가 되게 정말 되게 오염된 환경에서 살고 있어. 정말 이거는 위생적으로 정말 이건 안 돼. 그러면 그거 공공기관에서 출동해가지고 그거 분리시킨단 말이야. 아, 그런 환경으로부터 분리시킨다고요. 예. 왜냐하면 국가가 그런 걸 보장해야 돼. 뭐 때문에? 사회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청구권. 국민이 국가에 대하여 특정 행위를 요구하거나 침해당한 기본권의 구제를 청구할 수 있어요. 침해당한 기본권의 구제를 청구할 권리, 청구권. 그래서 청원권이나 재판 청구권이나 국가배상 청구권들이 여기 해당합니다. 청원은 여기 왼쪽에 이렇게 나와 있죠. 국민이 법률에 따른 절차에 따라 손해의 구제, 법률 명령, 규칙의 개정 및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해서 청구하는 일을 말합니다. 그래서 청원, 그 청와대 청원 있잖아, 우리도. 청와대 청원, 청와대에 청원할 수 있잖아, 그지?
자, 그 다음에 3번 기본권 제한의 내용과 한계를 봅시다. 자, 우리가 여태까지 살펴본 그 기본권을 제한시킬 수 있는데 그게 어떤 내용, 어떠한 경우에 제한이 되어질 수 있는지 내용이 나옵니다. 1번 기본권 제한의 필요성. 기본권은 다른 사람의 권리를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보장되며 공익이나 질서 유지를 위해 제한할 수 있어. 만약에 그 사람이 나는 이러한 뭐 기본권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예요 라고 하면 돼, 안 돼? 안 돼. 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면. 그러면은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리고 공공의 이익이나 질서 유지를 위해서는 제한할 수 있어. 아, 나 마스크 쓰기 싫어. 마스크 안 쓰고 다닐 거야. 그러면 처벌 받을까 안 받을까? 처벌 받는단 말이야. 왜? 그건 뭘 해치니까. 공공의 이익이나 질서 유지를 해치기 때문에. 그지? 그런 경우엔 제한할 수 있어. 자, 2번 기본권 제한의 요건. 국가 안전을 보장을 해. 아, 나 이 나라 마음에 안 들어. 테러할 거야. 돼, 안 돼? 안 되지. 질서 유지, 공공복리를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는 그 사람의 기본권은 제한시킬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기본권 제한의 한계. 자, 기본권을 제한시킬 때 무조건 마음대로 나라가 막을 수 있는 건 아니야. 막은 그 기본권을 제한시키는 것, 즉 그 사람의 기본권을 막을 때도 반드시 정해진 게 있어. 1번 국회에서 제정한 법률로서 제한하는 거야. 그냥 무조건 제한하는 게 아니라 법률에 나와 있어. 이런 경우에는 기본권을 제한시킬 수 있다라고 나와 있어. 2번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 내용은 침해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 기본적인 본질적인 그 자유와 권리는 침해할 수 없다고 했어. 그러니까 이 사람을 잠을 안 재우거나 아니면 이 사람을 구속시켰는데 밥을 안 주거나 아니면 이 사람을 구속시켜서 가둬놨는데 인간으로서 최소한 누려야 될 삶을 누리지 못하게 해. 막 때리거나 그런 거는 안 된다는 거야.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 내용은 침해하면 안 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기본권 제한하는데 한계를 둔 이유. 나라가 기본권을 제한시킬 수 있는데 그것도 역시나 한계가 있어. 그거를 둔 이유가 국가가 함부로 기본권을 제한하지 못하도록 하여 국가 권력의 남용을 방지하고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야. 여러분, 요즘 뉴스에서 미얀마, 지금 미얀마에서 군인들이 막 그 국민들 막 죽이고 있잖아요. 막 총 쏘고 막 그러고 있잖아. 그게 진짜 이게 잘못된 거야. 그게 지금 국가가 함부로 기본권을 제한하고 있는 거야. 국가가 함부로 군대를 출동시켜서. 그렇게 되지 않게 하려고 일부러 한계를 둔 거야. 국가는 힘이 너무 세잖아. 국가라는 힘이 너무 세니까 그 국가가 국민들을 탄압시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한계를 둔 거야. 알겠지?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꼭 기억합시다. 기본 내용은 항상 잘 기억해 두세요.